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청년농부 미스터허브입니다. 오늘 네덜란드에서 어, 더피랑 그리고 보스턴 고사리 묘가 들어왔는데, 농장에서는 이런 묘를 받아서 과연 얼마를 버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가 요 원가랑 어, 농장에서 나가는 단가랑 해서 어, 농장에서는 결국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묘가 네, 요렇게 들어왔는데, 요게 더피 고사리 묘고요. 이게 보스턴 고사리 묘인데, 지금 묘를 보면은 묘가 굉장히 작아요. 요 작은 묘 하나에 어, 부가세 빼고 오백 원에, 네, 하나에 오백 원에 수입 들어옵니다. 정말 엄청나게 비싼 거거든요. 정말 비싼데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런 묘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굉장히 부족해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화훼 시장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런 개발하는데 돈을 많이 안, 안 써요. 그래서 네덜란드나 일본이나 이런 해외 선진국에서 많이 수입이 되어 오는데, 아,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건너오기 때문에 굉장히 비쌉니다, 묘값이. 그래서 하나에 오백 원 주고 이천 개, 이천 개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 하나에 오백 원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 가지고 어, 한 삼 개월 정도 키우면은 상품이 돼요, 지금 시기에는. 그래서 상품을 내서 판매를 하면은 어, 저희가 한 천오백 원 정도를 받습니다. 유통에 냈을 때 천오백 원 정도를 받으면 수수료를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떼어요. 저희한테 한 천삼백오십 원이 남죠. 거기서 이제 묘값 오백 원을 제하면 팔백오십 원이 남는데, 이제 여기서 뭐 관리하는 인건비, 그리고 뭐 약 치는 비용, 뭐 요런 기타 자재, 뭐 화분값, 흙값, 요런, 그리고 흙, 심는데 인건비, 뭐 요런 게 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보통 한 오백오십 원 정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더피 고사리 이천 개를 심으면은 약 한 백십만 원 정도가 남고요. 그리고 보스턴 고사리 이천 개를 심어도 약 한 백십만 원 정도. 그래서 사천 개를 심으면은 이백이십만 원 정도가 남는 거예요. 삼 개월을 키워서. 네, 그래서 이게 정말 많으면 많고 뭐 적으면 적다고 할 수 있는 돈인데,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또 얘기를 해요. 그럼 이천 개를 받을 게 아니라 한 이만 개를 받아라. 그러면은 한 천백만 원 수입이 되지 않느냐 하는데, 그게 또 힘든 게, 동시에 이렇게 저희가 묘를 받잖아요. 같이 키우면 동시에 상품이 됩니다. 그럼 한꺼번에 상품이 판매가 될 수가 없어요. 이걸 한꺼번에 이만 개를 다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나눠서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 달에 이천 개를 받으면 또 다음 달에 이천 개를 또 받고 이렇게 또 나눠서 받고 있습니다. 여러 집 동시에 많이 키우면은 식물 수요 대비 공급이 많아지면은 가격이 떨어집니다. 가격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타격이 커요. 그래서 저희 같은 화훼 농가에서는 다품종 소량 생산하는 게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씩 여러 품종을 재배를 많이 하고 있고, 저희도 뭐 저희 농장에서 허브나 뭐 제라늄, 뭐 카라, 뭐 더피, 뭐 몬스테라, 구문초, 뭐 여러 가지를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판매 방식이거든요. 하나만 키워서 어, 판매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빨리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농장마다 조금씩 스타일이 다른데 보통 화훼 농가는 이렇게 다품종 소량 생산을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이 미터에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요게 한 삼천오백 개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화훼 농가는 평당 단가로 계산을 많이 하거든요. 평당, 왜냐 일 년에 평당해서 한 평에 얼마큼 수익을 나느냐를 따지는데, 뭐 이거는 농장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금액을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잘 키운 농장은 평당 오십만 원 벌고요. 평당 오십만 원이면 천 평일 때 오억이죠. 평당 뭐 못 버는 농가는 한 이십만 원, 천 평을 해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억 버는 농가도 있고 오억 버는 농가도 있고. 근데 이게 조금씩 다른 게 식물 단가가 높으면 그만큼 뭐 매출은 높은데 이제 얼마나 이 순이익이 많이 남느냐 싸움이거든요. 농장으로 이렇게 돈 벌기 사실 정말 어렵습니다. 네, 저도 농사를 짓고 있지만 농사만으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인터넷 판매나 뭐 유튜브, 인스타, 뭐 육 차 산업 이런 걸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오늘 요렇게, 어, 그래서 농부가 얼마 버는지, 네, 묘가 들어온 김에 네, 한번 보여드렸고요. 진짜 뭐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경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특히 화훼 농가는 많이 어렵습니다. 네, 누가 먹는 거 입는 것도 잘 안 쓰는데 누가 그 식물을 많이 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화훼 농가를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네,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요렇게, 어, 더피 고사리 해서, 어, 얼마 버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